현대자동차 전기차 신공장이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. 현장에선 막바지 점검이 한창인데요. 울산시도 기업 지원 전담팀을 투입해 공장 가동을 돕기로 했습니다. 보도에 허성권 기자입니다.
현대차 울산 전기차 전용 공장. 공사를 시작한 지 약 이 년 반 만인 올해 말 준공할 예정입니다. 계획대로라면 내년 상반기부터 연간 이십만 대 규모의 미래형 전기차를 생산합니다. 울산시도 신공장에서 기업 현장 지원 전담팀 회의를 여는 등 준공 준비에 들어갔습니다. 현대차 측과 협의해 인허가 등 준공을 앞두고 필요한 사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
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. 기업이 흔들림 없이 공사를 추진을 해서 계획대로 공장이 가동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소홀함이 없게 현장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미포국가산단 약 오십오만 제곱미터 부지에 이조 삼천억 원을 들여 건설 중인 전기차 전용 공장은 민선 팔 기 울산시의 첫 대규모 투자 사업입니다. 부지 조성부터 건축 허가까지 보통 삼 년 가까이 걸리는 업무를 전담 공무원의 현장 지원으로 십 개월 만에 마무리했습니다. 공장 일대가 기회발전특구로 지정돼 취득세 칠십오 퍼센트가 감면됐고 지진안전시설 인증 등으로 백삼십억 원 규모의 세제 혜택도 적용됐습니다.
지속적으로 아낌없이 행정 지원과 여러 가지 관심을 가져주시면 저희 기업 입장에서는 더욱더 국내 생산 공장의 재편의 속도를 낼 수 있고.
공장을 오갈 화물차 등 원활한 물류 흐름을 위해 신설한 진출입로는 다음 달 개통될 예정입니다. 울산시는 이 공장의 외부 부대시설 공사가 끝나는 대로 다음 달 중 최종 사용 승인을 추진할 방침입니다. 전기차 신공장 준공 이후 초기 가동 단계에서도 현장 지원 체계를 유지하며 안정적인 생산을 도울 방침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허성권입니다.